오십이 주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신앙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서로 옆에 계신 분에게 축복하며 새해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세 가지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풍성한 은혜와 복을 받으세요. 주 안에서 건강하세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 되세요. 네. 우리 입술의 말과 고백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주일마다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그 이유에 관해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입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이는 신명기서 전체의 내용을 가리킵니다. 신명기를 시작하면서 이 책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무엇인지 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첫 번째 주목할 내용은 여호와께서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의 주체, 그 말씀을 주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신명기서는 모세 개인의 가르침이나 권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가르친 전달자, 통로에 불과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 신명기서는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믿고 받아야 합니다. 이에 관해 성경의 좋은 모델 사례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삼 절 말씀 화면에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고넬료의 고백입니다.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지시하시기를 베드로를 초청하라 했습니다. 베드로를 초청하였고 그가 그의 집에 와서 말씀을 전하기 전에 고넬료가 했던 고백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고넬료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왜 그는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고백을 했을까요? 베드로가 전하는 말씀에 대해서 고넬료가 가지고 있었던 인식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기를 원한다라고 했습니다. 주께서 베드로를 통해 명하시고 베드로를 통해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넬료는 인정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인 것이죠. 그래서 고넬료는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할 때 우리는 말씀 앞에 섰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이것이 말씀을 받는 바른 신앙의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하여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이에 관해 신명기서 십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우리 화면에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그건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구원받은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 구원받은 성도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말씀을 주신 목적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구원받은 성도에게 합당한 삶이 무엇인가요? 방금 읽은 말씀을 보시면 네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고, 두 번째, 모든 도를 행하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고, 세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고, 네 번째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삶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정말 믿음의 삶입니다. 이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 성경을 주신 것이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보고 또 읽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을 알면 알수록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것이 말씀을 주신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에 관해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말씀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늘 주야로 묵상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 삶을 가리켜 시편 일 편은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 있는 삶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조금 전에 보았던 신명기 십 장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십삼 절에 내 행복을 위하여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라고 말씀합니다. 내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의 행복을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목적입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우리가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개개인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 역사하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다면 올 한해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위하여 말씀 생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과 헌신이 필요합니다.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겠다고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앞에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지난해 청년부 수련회를 다녀와서 한 청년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스스로 말씀을 펴서 읽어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수련회 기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너무 부끄러워서 회개했다는 것이죠. 그 청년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중에도 주일 예배 외에 스스로 말씀을 펴서 읽어본 적이 없거나 말씀과 거리가 먼 생활을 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생활이 과연 구원받은 성도로서 합당한 모습일까요? 말씀과 거리가 멀수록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신앙과 삶을 살아가지 못합니다. 말씀과 거리가 멀수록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위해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읽어야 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겠다고 우리 모두가 결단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말씀 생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세 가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설교 듣기, 그리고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먼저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에 관해 처음으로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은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여러분 시간을 투여하면 됩니다. 네 가지가 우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 시간 말씀을 읽을 때인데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로 시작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여러분 주보를 사용하면 됩니다. 주보에 보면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말씀 묵상이 한 주간에 그 본문, 매일 읽어야 되는 본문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저는 교회 홈페이지에서 주보를 다운받아서 제가 이 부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교회 홈페이지에서 이 주보를 다운받으면 스마트폰을 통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읽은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는 가운데 내 마음에 특별히 감동이 된 그 말씀을 묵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내게 주신 그 말씀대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시면 됩니다.
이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기쁨과 행복을 우리가 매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두 번째는 말씀 생활에 대한 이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서 설교 듣기에 관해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주일 예배를 통해 우리는 설교를 듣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시간 외에도 우리가 이 설교를 들을 수 있는 많은 시간들이 있습니다. 주일 오후 예배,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이 외에도 기독교 방송 혹은 유튜브를 통하여서 내 영적인 이 갈급함을 채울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며 영적 성장을 위해서 주일 예배 외에 주중에 한 번이라도 더 설교를 듣기 위해 여러분 계획을 세우고 한번 실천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려는 의지가 있을 때 분주하고 바쁜 일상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얻고 영적으로 재충전되어서 피곤치 아니하고 강건하게 한 주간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계획해 보시고 주중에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생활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말씀 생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 성경 읽기에 관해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구 절 말씀 화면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다. 아멘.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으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자세입니다. 주일 예배 외에 스스로 성경을 펴서 읽어본 적이 없거나 말씀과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먹지 않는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이 말씀, 성경을 읽으라고 하십니다. 오늘부터 성경을 우리 옆에 가까이 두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늘 성경을 펴서 읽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읽을 분량을 계획하시고 세우십시오. 한 번도 성경 읽기를 시작하지 않았는데 하루에 열 장 못합니다.
하루에 한 장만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분이라면 신약부터 하시면 됩니다. 신약을 읽고 구약을 읽으면 훨씬 쉬워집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장이라도 계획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한 은혜, 더 풍성한 복으로 이끌어 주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에 관해 오늘 말씀 중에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한번 비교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절입니다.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렙산, 시내산에 약 일 년간 머물렀습니다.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은 이 호렙산, 시내산을 떠나라고 말씀하셨고, 그들은 이 호렙산을 출발해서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바로 접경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약속의 땅에 거의 가까이 온 것이죠. 그곳까지 오는데 걸린 시간이 얼마인가요? 열 하루길. 긴 시간입니까? 짧은 시간이에요. 근데 이와 대조적으로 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마흔째 해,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선포할 때까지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경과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죠? 고작 십일 일이면 약속의 땅에 도착할 수 있는데 왜 이들은 사십 년이라는 이 시간을 경과해야 했을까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며 연단의 시간을 그들은 보내었습니다. 열 하루길밖에 안 되는 짧은 거리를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을 돌아서 약속의 땅을 바라보는 이 모압 평지에 도착하게 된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한 결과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이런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말씀과 상관없이 세상에서 오랜 세월 방황하는 삶을 살아가다가 주의 은혜로 이렇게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참된 신앙과 삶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고 고백하기를 좀 더 일찍 말씀을 깨닫고 참 신앙과 삶을 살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고 때늦은 후회를 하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때늦은 후회를 하는 그런 삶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잠깐 확인해 보기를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 말씀을 가만히 보시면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시간은 바로 지금, 오늘이라고 일컫는 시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때입니다. 지금이 구원받을 날이고, 오늘 피차 권면해서 죄의 유혹으로부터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난 삶에서 회개하고 돌이킬 때가 바로 지금, 오늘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천이십 년 새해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의 은혜로 혹 하나님을 떠난 삶이 있다면 회개하고 돌이키고 우리의 신앙과 삶이 새롭게 변화되고 영적으로 강건하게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선포했던 장소가 어디인가요? 오 절 말씀에 보면 요단 저쪽 모압 땅이라고 합니다. 사십 년 광야 여정을 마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요단강 맞은편 약속의 땅을 바라보는 바로 그곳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아멘. 약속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그 땅을 차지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하나님의 약속 성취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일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준비하게 했습니다. 왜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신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땅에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땅을 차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땅에서 어떤 삶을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갈 그 백성들로 하여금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준비하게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정복해야 되는 하나님의 약속, 가정과 직장, 교회를 향한 비전과 소망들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 그 비전과 소망들이 다 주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이고 복이죠. 하지만 이와 함께 하나님 우리에게 올 한 해 정말 간절히 바라는 삶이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 백성다운 거룩한 삶을 살아가며 우리가 머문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이 삶을 하나님은 올 한 해 우리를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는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의 무장이 필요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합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신명기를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올 한 해 우리 앞에 있는 믿음의 경주, 영적 싸움, 하나님의 약속을 정복함에 있어서 우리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두 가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결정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 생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우리 모두가 정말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씀 생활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이 놀라운 한 해 하나님과 동행하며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정복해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님.